법은 어렵지 않아요. 법은 불편하지도 않아요. 법은 우리를 도와주어요. 법은 우리를 지켜주어요. 살기 좋은 세상은 법이 살아있는 세상. 우리 모두 법 안에서 자유로울 수 있어. 행복한 이 세상은 법이 지켜지는 세상. 작은 것을 지켜도 느껴지는 큰 보람. 기본이 세워지는 기분 좋은 세상. 기본이 지켜지는 기분 좋은 세상. 자, 이제 시작해요. 기분 좋은 기본. 우리 다 모두 다 지킬수록 기분 좋은 기본. 법은 어렵지 않아요. 법은 불편하지도 않아요. 법은 우리를 도와주어요. 법은 우리를 지켜주어요. 살기 좋은 세상은 법이 살아있는 세상. 우리 모두 법 안에서 자유로울 수 있어. 행복한 이 세상은 법이 지켜지는 세상. 작은 것을 지켜도 느껴지는 큰 보람. 기본이 세워지는 기분 좋은 세상. 기본이 지켜지는 기분 좋은 세상. 자, 이제 시작해요. 기분 좋은 기본. 우리 다 모두 다 지킬수록 기분 좋은 기본. 법은 어렵지 않아요. 법은 불편하지도 않아요. 법은 우리를 도와주어요. 법은 우리를 지켜주어요. 살기 좋은 세상은 법이 살아있는 세상. 우리 모두 법 안에서 자유로울 수 있어. 행복한 이 세상은 법이 지켜지는 세상. 작은 것을 지켜도 느껴지는 큰 보람. 기분이 세워지는 기분 좋은 세상. 기본이 지켜지는 기분 좋은 세상. 자, 이제 시작해요. 기분 좋은 기분. 우리 다 모두 다 지킬수록 기분 좋은 기분.
법은 어렵지 않아요. 법은 불, 우리를 도, 불편하지도 않아요. 법은 우리를 도와주어요. 법은 우리를 지켜주어요. 살기 좋은 세상은 법이 살아있는 세상. 세상 모두 우리 모두 법 안에서 자유로울 수 있어. 행복한 이 세상은 법이 지켜지는 세상. 작은 것을 지켜도 느껴지는 큰 보람. 기본이 세워지는 기분 좋은 세상. 기본이 지켜지는 기분 좋은 세상. 자, 이제 시작해요. 기분 좋은 기본. 우리 다 모두 다 지킬수록 기분 좋은 기본. 법은 어렵지 않아요. 법은 불편하지도 않아요. 법은 우리를 도와주어요. 법은 우리를 지켜주어요. 살기 좋은 세상은 법이 살아있는 세상. 우리 모두 법 아래서 자유로울 수 있어. 행복한 이 세상은 법이 지켜지는 세상. 작은 것을 지켜도 느껴지는 큰 보람. 기본이 세워지는 기분 좋은 세상. 기본이 지켜지는 기분 좋은 세상. 자, 이제 시작해요. 기분 좋은 기본. 우리 다 모두 다 지킬수록 기분 좋은 기본. 법은 어렵지 않아요. 법은 불편하지도 않아요. 법은 우리를 도와주어요. 법은 우리를 지켜주어요. 살기 좋은 세상은 법이 살아있는 세상. 우리 모두 법 아래서 자유로울 수 있어. 행복 이 세상은.